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십삼일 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조금 지수를 먼저 한번 보고 간다라면 음, 급등을 해주었죠. 뭐 코스닥 같은 경우 이 퍼센트, 이 퍼센트대 상승, 그 다음에 코스피는 거의 삼 퍼센트대 급등을 해줬는데, 지금 이 급등의 이유는 뭐 딱히 크게 이유가 있다라기보다는 지금 추석 전에 추석 전에 이제 수급이 없어지면서 그 해당 수급이 이제 몰린 것 같은데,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사 퍼센트, 사 퍼센트대 급등을 해줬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은 괜찮지 않나 지금부터 생각이 들고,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좀 이러한, 이러한 바닥 라인들까지 조금 확실히 다져줬다면 좀 더 좋았을 건데 애매한 부분에서 반등이 나왔죠. 이 정도 갭 상승이 너무 크게 나왔는데 오늘 갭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떴죠. 갭 상승이 너무 크게 나왔는데, 아, 일단 뭐 시장은 그래도 지금 이때, 이때 시장보다는 그래도 좀 나은 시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러한 부분들, 저번 주죠. 이러한 부분들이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슬슬 미장이 조금 걸리는 거는 미장이 조정을 받을 때거든요. 지금 미장이 삼 일 연속 크게 상승을 했죠. 근데 저희 국장도 마찬가지로 오늘 딱 조-, 크게 상승을 했는데, 아, 이 미장이 뭐 조정 받으면 같이 국장 내일도 좀 조정 받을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뭐 조정 받더라도 일단 뭐 좀 이러한 라인들은 좀 지켜주지 않을까 싶지 않네요. 지금 뭐 조정을 받더라도 그래도 좀, 좀 숨통을 트일 만한 구간이 온 게 아닌가. 나름 어느 정도의 조정도 많이 견뎠고 이제 좀 단기 반등이 나올 만한 시즌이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지금부터 연말까지는 그래도 나름 시장이 괜찮지 않을까 시-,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일선 위로 계속 또 저항이 막혔죠. 지금 여기서 또 윗꼬리가 조금 달렸는데, 뭐 미장 흐름 좋아가지고 내일도 이 추세를 계속 이어가줄지, 이러한 추세면 좀 이러한 이천사백구십, 이천오백 라인까지도 충분히 한번 비벼볼만 하니까 이런 것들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내일이 좀 중요하겠네요. 씨피아이 발표이기도 한데 내일이 뭐 저희 지수나 아니면 뭐 이런 미장이나 전반적인 시장 흐름이 중요할 것 같고, 지금 뭐 단기 반등 나온다 하더라도 이십일 날, 이십일 날 에프오엠씨죠. 이십일, 이십일일인가 이렇게 에프오엠씨일 건데, 그래도 그 전까지는 나름 조금 상승해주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그 전까지는 그래도 크게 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에프오엠씨 때 파월이 결국에는 어떻게 발언을 하냐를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또 매파적인 발언을 한다라면 또 이러한 흐름들이 또 나와주겠죠. 이런 것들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흐름을 보시면 계속 흐름을 좋다 결국에는 파월이 말 한마디에, 파월의 말 한마디에 이 흐름이 다 깨졌습니다. 그만큼 힘이 있는 인물이니까 일단 이십 일 전까지는 그래도 조금 확실한 일정이 확실한 종목들만 매매를 하시고, 그거 아닌 이상은 그냥 좀 현금을 계속 보유해야 되는 그러한 시즌이 아닌가 싶어요. 일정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계속 매매를 스윙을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만약에 그게 아니다, 애매한 종목이다 싶으면 그런 것들은 조금 지금 시장에서는 안 맞지 않나, 지금 시장 흐름, 흐름이 안 맞, 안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시장을 보시면 뭐 이루온, 유일, 로봇, 그 다음에 네옴시티, 뭐 다음에 뭐 재건 이런 애들 위주로 튀고 있죠. 그 다음에 뭐 에이치엘비 그룹, 금양 이런 애들 계속 튀고 있는 애들 위주로 튀고 있어가지고 어, 거래대금이 안 들어온 애들, 거래량이 안 들어온 애들이죠. 이런 애들은 매매하실 때 조금 조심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내일이 결국엔 중요하겠네요. 그래도 오늘, 그래도 오늘 외국인이랑 이제 뭐 기관들이 싹 현물에서는 현물, 선물은 외국인이 싹 다 매수를 해줬고, 기관은 이제 선물은 매도했지만 현물에서 강하게 매집을 해주었습니다. 특히 코스닥, 코스닥을 강하게 매집해 주었는데, 코스닥이 저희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이 부분에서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매집이 강하게 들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이 외인들이 이쪽에서 계속 바닥을 다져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말은 어느 정도 이번 연말은 그래도 나름 긍정적인 시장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당장, 지금 당장 레버리지보다는 인버스가 좀 더 낫지 않나. 왜냐하면 일단 해외 증시도 결국에는 조정을 받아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눌려주면 또 레버리지 타점이 좀 나오겠죠. 그런 것도 나오, 나오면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전반적으로 시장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조정이 오더라도 지금 뭐 이렇게 큰 하락이, 지금 파월의 발언만 아니라면 이렇게 큰 하락이 올 것 같지도 않고, 지금 여기서 뭐 밀리더라도 결국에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인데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남았죠. 제가 볼 때 이 저점은 결국에는 안 깨지 않을까 싶네요. 결국 지금 딱 흐름상 보면 이 저점은, 이 저점은 결국에 안 깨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것들도 결국에는 확신은 없죠. 주식하면서 결국에는 어떻게 시장이 나오고 그거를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이제 시-, 누구는 수익이고 누구는 손실이가 그런 것들 계속 생각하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 이 메인은, 어, 팔월 이십, 아, 구월 이십일 에프오엠씨 어떻게 바-, 파월이 발표를 하냐, 그거를 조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일단 뭐 관심 종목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도 오늘 구 퍼센트 정도 시세를 받았죠. 이런 것들도 뭐 수익 나신 분들은 알아서 커트를 하시면 되시겠죠. 이것도 결국에는 수익 나신 분들은 수익 나신 분들은 알아서 커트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좀 이런 방산주들이 오늘 좀 하락이 크게 나왔습니다. 방산주들 방산주도 하락이 크게 나왔는데 얘네는 좀 어디까지 하락해 주는지 밑꼬리가 달리긴 했는데 좀 어디까지 하락해 주는지 그거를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고, 뭐 한화나 아니면 뭐 현대로템, 뭐 한국 항공우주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 좀 조정을 오늘 크게 받았는데 한국항공, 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계속 조정받고 있죠. 이런 것들도 좀 어디까지 눌려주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계속 지켜보셔야 됩니다. 지금 추세도 다 깨져가지고 이런 이십일선에서 계속 반등이 나오다가 결국에는 이십일선이 깨졌죠. 이런 거 깨졌으면 일단 한 이 정도 라인까지는 좀 밀릴 가능성이 크지 않나. 이런 사만 팔천, 오만 라인 깨지고 사만 팔천 라인들까지는 좀 밀릴 가능성이 크니까 좀 이 라인 지지해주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이거 말고도 뭐 현대로템, 현대로템도 좀 깨졌죠. 추세가 많이. 현대로템도 추세가 많이 깨졌어요. 이런 것들도 지금 이 자리에서 밑꼬리가 달렸는데 나름 의미 있는 자리에서 밑꼬리가 달렸습니다. 이런 것들은 나름 의미 있는 자리에서 밑꼬리가 달려가지고 이런 것들도 조금 좀 이런 라인들 지지해주면 이런 것들도 한번 건드려 볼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현대로템도. 현대로템도 이거 조금 이러한 흐름이 계속 나와준다면 한번 건드려 볼만하지 않을까. 이 라인이 계속 지지가 되거든요. 이 라인 지지되면 이거 충분히 한번 건드려 볼만하죠. 태조 이방원이 깨질지 이번 상승장에 이제 또 반등이 나오면 이 반등장에, 상승장이 아니죠. 반등장에 태조 이방원이 깨질지 안 깨질지 그런 것들을 한번 계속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오늘 시장 흐름을 좀 본다면 뭐 에스티큐브도 에스티큐브도 보시면 얘도 결국에는 바이오로 엮였죠. 바이오 쪽으로. 얘도 이제 바이오 쪽으로 엮였는데 지금 뉴스를 보시면 뭐 면역, 항암 학회, 일상 중간 결과 발표, 이 바이오 쪽은 조심하셔야 될 게 결국에는 믿을 테마는 아닙니다. 확실한 재료가 아닌 이상 크게 믿을 만한 테마는 아니고, 그렇, 일단 이 재료로 지금 상한가가 나왔죠. 지금 뭐 바로 상한가가 나왔는데 거래대금도 삼백이십억밖에 안 터졌어요. 그렇다는 것은 그냥 이 기술적, 기술적 반등 정도로만 체크해 놓으시면 되고, 왜냐하면 고점 대비 시세를 거의 한 삼백 퍼센트 이상 받았죠. 고점 대비, 아니, 저점 대비 이슈 하나 붙어서 저점 대비 오백 퍼센트 정도 받았고 지금 마이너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받았습니다. 그 정도에서 지금 그냥 눌림목 구간에서 상한가 시세가 나왔고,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내일 슈팅이 나, 나오더라도 좀 이런 라인들, 이런 만 칠천 원 기껏 나오더라도 이런 만 칠천 원 이런 라인들, 이런 라인들에서 결국엔 저항 맞고 빠지지 않을까. 얘는 좀 거래 대금이 더 많이 들어와야 됩니다. 한 천억 이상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천억 이상 한번 털어줘야 조금 지속적으로 관찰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이후에는 뭐 파멥신 또 상한가 나온 종목이죠. 파멥신. 파멥신은 이제 뭐 동물, 동물 실험서 항체, 씨에이알티 치료제 종양 감소 효과 확인 이 이슈로 장막판에 또 상한가 말하는데 거래대금이 가관입니다. 칠십삼억, 칠십삼억이에요. 칠십삼억, 칠십삼억으로 상한가 말하는데 아마 장막판에, 장막판에 떠가지고 크게 거래대금이 안 터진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런 거 치고는 너무 거래대금이 안 터졌어요. 칠십삼억이면. 이런 것들은 뭐 내일 갭 떠준다면 뭐 이러한 라인들 뭐 사천육백 원 지지해주면 이런 것들 갭 어디부터 떠주는지 그런 것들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이쪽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왜냐하면 종량 감소 이 이슈는 좋은데 아, 이 이슈는 좋은데 이게 결국엔 지금 세력 놀이터가 아닌가. 그래도 지금 얘는 내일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내일 거래대금이 좀 많이 돌아와주는지, 거래대금 많이 돌아와주면 요즘 아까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바이오 쪽 호재가 많이 나오죠. 그 기대감에 계속 꾸준히 지금 이런 팔천육백 원까지도 충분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밑바닥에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거래대금이 들어왔죠. 밑바닥 역배열에서 역배열에서 상한가 시세 나왔고, 이렇다는 것은 재료가 확실히 있다는 거고 세력이 확실히 들어왔다는 거죠. 그런 것들 체크해 보시면 이런 것들은 충분히 뭐 이런 라인들까지도 도전해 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되겠죠. 이런 거 잘 잡으면 결국에는 한 백 퍼센트 정도 시세를 잘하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것들도 계속 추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 이후에는 뭐 예선테크, 포르쉐 이슈가 계속 상자 이슈 붙어가지고 예선테크가 오늘 대장을 받았는데, 뭐 예선테크 이런 거는 상따도 가능한 종목이죠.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 상따도 가능한 종목이어서 상따 하신 분들은 내일 뭐 갭 뜨면 수익 구간에 나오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도 차트가 좋죠. 밑바닥에서 거래량 빡 들어와 주면서 지금 이 이 년선까지, 이 년선까지 또 내일 도전해 주러 갈 것 같은데 이천이백 원 내일 강하게 뚫어주는지 그런 것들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이 예선테크, 이 포르쉐 관련주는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쪽은 관련주 없으신 분들은 미리 정리를 해놔야 된다. 뭐 예선테크, 삼기, 그 다음에 어, 이거랑 코리아 에프티죠. 코리아 에프티. 일단 크게 세 개가 있는데 이런 애들은 계속 추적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애들 계속 추적해 보셔야 되니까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시장이 많이 살았다는 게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십 퍼센트 이상 종목이 열두 종목, 열다섯 종목인데 오늘은 그래도 두 배 늘었죠. 그만큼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던 날이지 않았나 싶고, 오늘은 조금 테마가 확실히 형성됐다라고 보기보다는 결국에는 이 수급 분산, 갭 상승으로 인해 수급 분산으로 그냥 대체적으로 다 오르지 않았나 싶어요. 뭐 데모 이런 것도 어 그 이슈가 있었죠. 이제 푸틴, 이제 러시아에서 푸틴 이슈가 있었는데 얘가 일단 재건 이슈가 하나 있었죠. 지금 찌라시로 하나 알고 있는데 지금 그 이슈로 일단 데모, 데모 상한가, 그다음 현대에버다임, 그다음 오하임 아이엔티까지 이렇게 세 개가 지금 현재 시세를 받고 있는데 이쪽은 차트가 괜찮죠. 뭐 전반적으로 데모 오늘 뭐 거래대금 칠백억 터져줬고 괜찮고, 이평선 거래대금 들어와주면서 다 뚫어줬죠. 이런 것들은 계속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시장 뭐 나 어렵지 않은 시장이 아니었나 싶어요. 뭐 공부하신 분들은 충분히 다들 수익을 내셨을 것 같고, 그렇게 지수가 상승해줘서 나름 숨통이 트이는 그런 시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뭐 이쪽 일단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될 거는 이쪽 재건 쪽, 재건 이슈 쪽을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이후에는 포르쉐, 포르쉐랑 재건 로봇 쪽은 계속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제강, 이 철강 쪽 지금 반사이익으로 지금 시세받고 있는데 정확한 재료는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정확한 재료는 나오지 않았는데 이쪽 재료 받는 이슈가 아마도 포스코 지금 가동 중단이겠죠. 고로가 가동이 되긴 하지만 고로가 이제 용암을 그 센 물을 녹여가지고 그 온도를 유지하는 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고로가 죽으면 수개월이 걸린다 하더라고. 다시 그 온도까지 끌어올리는데. 그런데 이번 전저사태, 전전 이때 포항 이제 힌남노 태풍 사태로 인해 고로는 가, 가동 중단은 안 됐고 이제 상, 그 살리긴 살렸는데 이제 공정 작업에서 공정 작업에서 이게 어디까지 언제까지 delay가 될지 모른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런 뉴스 때문에 지금 이러한 뭐 동국 제강주, 그 다음에 현대제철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지금 시세를 받고 있는데, 얘네가 아마도 그렇다는 것은 반사이익으로 지금 시세를 받고 있다는 거죠. 현대제철도 밑바닥에서 거래량이 확 들어왔죠. 이런 것들도 밑바닥에서 거래량이 확 들어왔는데, 이런 중소형주, 이런 중, 이런 좀 대형주들 있죠. 뭐 현대제철, 동국제강, 시총 무거운 애들. 요즘 특징은 이런 애들이 잘 가늡니다. 이런 시총 큰 애들, 이런 시총 큰 애들이 잘 가니까 이런 애들 위주로 계속 추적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니면 대동스틸까지. 이 대동스틸을 계속 추적하셔야 되는 이유가 이 조선 쪽, 조선업 쪽, 조선업 쪽을 보시면 이거는 제가 따로 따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하겠습니다. 이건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일단 대동스틸은 후판이죠. 후판, 후판 관련주입니다. 이쪽은 제가 따로 영상 한번 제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 대동스틸 위주로 한번 계속 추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동스틸이나 대, 동국제강 이런 철강 쪽들, 철강 쪽은 이슈가 계속 있으니까 이쪽은 계속 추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미성물도 다시 좀 살, 살아오네요. 그런 것들 보면 미장도 그럼 오늘 괜찮은 흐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시장도 열심히 어, 수익 내시느라 돈 많이 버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내일 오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